삼성전자가 자랑스럽게 발표한 양자 컴퓨터 보안칩은 기술 혁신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다. 이 획기적인 성공은 양자 컴퓨터 분야에서 삼성전자가 글로벌 리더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전 세계의 기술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양자 컴퓨터는 기존의 컴퓨터 처리 속도를 뛰어넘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지만 그에 따른 보안 문제도 심각한 도전으로 떠오르고 있다. 삼성전자의 보안칩은 양자 암호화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데이터를 보호하고 해킹 시도로부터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한다. 이를 통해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될 경우 보다 안전한 환경 속에서 활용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다. 이번 개발은 세계적인 연구팀의 협력 덕분에 가능해졌다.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더 강력하고 안전한 솔루션을 찾기 위해 수많은 실험을 거듭해왔다. 양자 컴퓨팅 기술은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삼성전자의 이번 성과는 전 세계의 연구자들에게도 새로운 영감을 주고 궁극적으로는 더 나은 기술 발전의 촉진제가 될 것이다. 삼성전자의 양자 컴퓨터 보안칩은 상업화 과정에서도 유용한 자산이 될 것이다. 기업들은 이제 심각한 사이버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더욱 강화된 보안 솔루션을 갈망하고 있다. 이 보안칩은 기업의 기밀 데이터를 보호하고 고객의 신뢰를 구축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의 양자 컴퓨터 보안칩 개발 성공은 단순한 기술 혁신을 넘어 전체 산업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다. 양자 컴퓨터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림에 따라 보안이 보장된 환경에서는 혁신적인 서비스와 솔루션이 더욱 다양하게 등장할 것이다. 삼성전자가 이끄는 양자 컴퓨터의 미래를 기대해도 좋을 것이다. 오늘날의 디지털 환경에서 정보 보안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문제입니다. 특히 엔비디아, 브로드컴, 아마존, 테슬라와 같은 대형 기술 기업들이 각국의 보안 요구사항에 부응하기 위해 삼성전자의 양자 컴퓨터 보안 칩을 요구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구는 기술 발전에 따라 점차 두드러지고 있으며 기업들은 양자 컴퓨터의 뛰어난 보안 접근 방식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양자 컴퓨터 보안 칩은 기존의 암호화 기술을 한층 강화시켜 불법적인 해킹 요소들로부터 데이터를 보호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양자 컴퓨터 기술은 수학적으로 더 복잡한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어 전통적인 컴퓨터로는 불가능한 보안 수단을 제공합니다. 이는 글로벌 대기업들이 데이터 유출, 사이버 공격 및 다양한 해킹 위협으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기 위한 혁신적인 해법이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의 이 기술이 상용화된다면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도 크게 강화될 것입니다. 테슬라와 같이 혁신을 선도하고 있는 기업들은 이러한 보안 솔루션을 통해 고객의 신뢰를 확보하고 무한한 데이터 가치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삼성전자의 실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각국의 대형 기업들이 삼성의 양자 컴퓨터 보안칩을 도입함으로써 삼성의 주식 가치와 브랜드 이미지 또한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엔비디아, 브로드컴, 아마존, 테슬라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삼성전자의 양자 컴퓨터 보안칩을 요구하는 시점에 접어들며 이로 인해 삼성전자는 글로벌 보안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진보를 넘어 새로운 경제적 가능성을 열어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변화가 미래에 어떠한 가치를 창출할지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지고 있으며 이는 모든 관련 기업들에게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삼성전자가 양자 컴퓨터 분야에서 강자로 자리 잡는 것은 관심을 끌고 있는 중요한 이슈이다. 양자 컴퓨터는 기존의 컴퓨터 기술을 압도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정보 처리 속도를 혁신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핵심 기술로 떠오르고 있다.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될 경우 삼성전자는 전 세계 양자 컴퓨터 시장의 선두주자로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크다. 현재 삼성전자는 핵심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차세대 필드와 소프트웨어 인프라를 구축하여 양자 컴퓨터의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다. 이는 현대 컴퓨팅의 패러다임을 전환시키고 기업과 소비자 모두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제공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양자 컴퓨터의 최대 장점 중 하나는 보안 강화다. 전통적인 컴퓨터 시스템의 보안 취약점을 극복할 수 있는 기술로 양자 정보 이론에 기반한 암호화 방식은 해킹이나 데이터 유출에 대한 저항력이 뛰어난 해결책이 될 수 있다. 삼성전자가 양자 컴퓨터 기술을 상용화하게 되면 기업들은 통신과 데이터 보호에 있어 혁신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또한 양자 컴퓨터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 가능성이 높다. 예를 들어 복잡한 최적화 문제를 해결하거나 약물 발견 및 개발 과정에서 연구 시간을 단축시키는 등 여러 응용 분야에서 파급 효과가 크다. 삼성전자가 이러한 양자 컴퓨터 기술을 상용화하게 된다면 많은 기업들이 그 이점을 누릴 수 있을 것이며 국가 경쟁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향후 삼성전자의 양자 컴퓨터 연구 결과물은 기업과 산업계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이를 통해 삼성전자는 단순한 전자제품 제조업체에서 벗어나 차세대 기술 혁신의 리더로 자리매김할 기회를 가지게 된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가운데 삼성전자의 양자 컴퓨터 기술이 어떻게 진화하고 상용화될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앞으로의 행보가 무척 기대된다. 양자 컴퓨터의 도입은 보안 세계의 전환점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기존의 암호화 방식은 오랜 시간 동안 사용자와 데이터 보호를 위해 활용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양자 컴퓨터의 능력은 그 모든 것을 흔들어 놓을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기술은 정보 보호의 허점을 파고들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하며 이는 최근 북한이 외국 은행 시스템을 해킹하여 자금을 탈취한 사건에서 볼 수 있듯이 심각한 위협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북한의 해킹 사건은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국가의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이며 그런 이유로 보안 전문가들은 양자 컴퓨터가 이러한 사건을 예방할 묘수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기존의 암호화 시스템을 쉽게 풀 수 있는 능력을 가지므로 지금 당장 보안 시스템을 재정비하고 양자 암호화 기술을 도입해야 하는 절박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데이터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강력한 방어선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양자 암호화 기술의 핵심은 양자 비트, 즉 큐비트입니다. 이 큐비트는 정보가 보존되고 분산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꿉니다. 양자통신의 원리는 도청이 불가능한 데이터 전송을 가능하게 하며 해커가 시도할 경우 보안 시스템이 자동으로 경고를 발생시킵니다. 이런 기능은 전통적인 암호화 방식에서는 기대할 수 없는 수준의 보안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를 상용화하고 세계적인 표준으로 삼기 위해서는 많은 연구와 시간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의 보안 체계는 더 이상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양자 컴퓨터의 가능성은 우리에게 두 가지 선택지를 제시합니다. 첫째, 우리가 적절한 대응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 상호 간의 신뢰성은 근본적으로 위협받게 될 것입니다. 둘째, 양자 암호화를 포함한 혁신적인 해결책을 통해 더욱 안전한 전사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양자 컴퓨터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미래의 보안에 대한 희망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결국 양자 컴퓨터로 인해 우리의 정보가 안전하게 보호될 수 있다면 그것은 소중한 자산을 지켜주는 결과가 됩니다. 특히 금융 분야에서 민주적 원칙을 보장하고 서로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양자 기술을 통해 새로운 보안 체계를 확립하고 그동안의 정보 유출 사고들을 방지할 수 있는 진정한 전환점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미래의 하이브리드 보안 시스템 구축을 위해 적극적으로 대비해야 할 때입니다.